제가 심방이나 상담을 많이 다니다 보면 기도 제목들이 많은데요. 영적인 기도 제목들을 이제 제외해 놓고 우리들 현실적으로 필요한 기도 제목들 가운데 가장 많은 것이 자녀를 위한 기도 제목입니다. 자녀가 잘 되기를 바라는 것도 물론 있지만 자녀가 내 뜻대로 되지 않을 때, 속상할 때 기도 제목들을 굉장히 많이 내어놓거든요. 하나님도 그의 자녀 이스라엘 백성들 때문에 참 속이 많이 상하셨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아모스 2장 6절 말씀에 내가 서너 가지의 죄로 인해서 이스라엘과 유다를 심판하겠다는 말씀을 하는데 그 어떤 죄냐면은요, 하나님이 하지 말라고 한 이제 정의를 저버리는 것이죠. 뇌물을 받고 이제 판결을 굽게 하고, 그리고 신 한 컬레로 사람을 사고 팔고, 가난한 사람 등쳐먹고, 이제 아버지가 다니는 기생집에 아들이 다니고, 또 이런 바른 말을 하는 선지자들을 핍박하는 이런 모든 일들을 통해서 내가 너희를 심판하겠다라고 말씀하시면서 13절에 이런 말씀이 나와요. 보라, 곡식단이 가득 담겨 있는 그러한 수레가 흙을 누름같이 내가 너희를 누르겠다. 그런 말씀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밑에서는 꼼짝도 못하고 이제 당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심판을 당해봐라. 그런 말씀을 하는데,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누르시면서 하나님의 마음, 아버지의 마음인데 마음이 편하시겠냐는 말이죠. 마음이 너무너무 불편한 거예요. 너무너무 아버지도 힘든 거예요. 그래서 영어 성경 다른 번역을 보면은 이 의미가 굉장히 잘 나타나는데, 오늘 본문에는 이제 NIV 그 의역 성경을 보면은 내가 너를 으깨어 버리겠다, I'll crush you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능동태로 나오는데 직역인 NASB나 KJV 이제 번역을 보면은 킹 제임스 버전이죠. 보면은 전혀 다르게 나옵니다. I am pressed under you 이렇게 나오거든요. 무슨 말이냐면 내가 너희에 의해서 내가 짓눌려진다, 내가 눌림을 받는다, 이러한 표현을 쓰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너희가 잘못했기 때문에 내가 너희를 누르기도 하지만 너희의 잘못 때문에 아버지인 내가 짓눌림을 당하기도 한다 라는 그러한 표현을 써요. 참 아버지의 마음이 그대로 담겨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자녀를 회초리로 때리면서도 무너지는 것은 내 마음이잖아요. 아유, 내가 교육을 잘못 시켜서 애가 이렇게 갔구나 그러면서 아버지가 어머니가 얼마나 마음속으로 많이 눈물을 흘리시면서 힘들어 하십니까? 하나님도 똑같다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죄를 짓고 우리가 잘못을 할 때 하나님 아버지께서 정말 눈물을 흘리시고 애통해 하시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된다는 말입니다.
오늘은 우리 주일학교 여름 사역이 끝나면서 발표회를 하는 그런 날인데요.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손을 들고 부르짖으며 눈물로 기도하라는 그런 말씀을 주시면서 예레미야 애가에서 너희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라는 말씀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초저녁에 일어나 부르짖을지어다. 네 마음을 주의 얼굴 앞에 물쏟듯 할지어다. 갓길 어귀에서 주려 기진한 내 어린 자녀들의 생명을 위하여 주를 향하여 손을 들지어다 하였도다. 자녀를 위해서 더 기도해라 라는 말씀을 오늘 주고 계십니다. 여러분, 요즘 한국 사회는 굉장히 심각해요. 밖에 나가서 공공장소에 가기도 어려울 정도로 또 공공장소에서 무차별 폭행과 살인과 또 어려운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 이러한 현실 가운데 빌런이라 그러죠. 굉장히 악당들이 많은데 놀라운 것은 이 사람들의 연령대가 우리가 흔히 MZ세대라고 말하는 20대에서 30대 초반 사람들이에요. 이분들이 어떻게 사회에 대해서 증오심을 가지고 사람들에 대해서 그런 불타는 복수심을 가졌는지 이 사회의 책임이기도 합니다만 또 가정의 책임일 수 있고 또 개인의 책임일 수도 있는 것이죠. 교회도 가르치는 것에 대해서 책임을 다해야 되겠고요. 부모님들도 성경적 가치관을 가지고 잘 가르쳐야 되고 이 사회도 좀 정화가 잘 되어서 우리 <coughs> 자라나는 아이들, 우리 청년들이 정말 미래가 밝은 복수심을 품지 않아도 될 그러한 사회와 그러한 가정들이 되었으면 정말로 좋겠습니다. 책 한 권을 소개시켜 드리겠는데요. 임규석 선생님이 지은 크리스찬 부모의 특별한 자녀교육에 보면은 이런 말씀이 있어요. 부모가 언행이 일치하며 바른 가치관으로 일관되게 교육하면 반대할 이유가 없다. 성경 말씀대로 부모는 법을 가르침에 하나님을 섬기는 일과 아이 양육의 일관성을 가지라는 말이다. 무슨 말이냐면 부모님이 이중성을 보이지 말고 일관성을 가지고 본인의 철학을 아이들에게 잘 가르치면 아이들이 받아들이지 않겠느냐, 이제 그러한 내용의 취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칩시다. 그리고 또 중요한 것은 부모가 본을 보입시다. 그러면 우리 아이들이 삐뚤게 나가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런 것들을 방지하지 않을까 그러한 생각을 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자녀들 가정에서 잘 교육시키고 그리고 또 교회에서도 잘 교육시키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자녀 다음 세대에게 소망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점점 악해져가는 이 세상 속에서 무엇이 정말 중요한 것인가를 가르치고 그들에게 심겨주는 기독교 가치관을 심어줄 수 있는 교회와 가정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자녀들을 붙들어 주시고 다음 세대들 위해 함께하여 주셔서 이들이 건전한 사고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자신의 인생을 맡길 수 있는 귀하고 복된 자녀들로 삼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